12월 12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고린도후서 12장 1절에서 10절을 본문으로 약한 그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살펴보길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은총과 기도응답의 은혜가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고린도후서 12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만일 자랑하고자 하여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참말로 말함이라. 그러나 누가 나를 보는 바와 내게 듣는 바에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하여 그만두노라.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리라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아멘. 여러분은 자기를 자랑하는 사람을 보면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아무리 자기 PR 시대라고 하지만 우리 마음 한구석에는 그래, 네 잘났다 라는 마음이 드실 겁니다. 더군다나 예수님을 자랑해야 할 사역자가 강단에서 입만 열면 자기 자랑을 한다면 정말 싫을 것입니다. 바울도 자기 자랑을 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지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자랑하기에 앞서 성도들에게 자신의 어리석음을 좀 용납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원하건대 너희는 나의 좀 어리석은 것을 용납하라. 청하건대 나를 용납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누구든지 나를 어리석은 자로 여기지 말라. 만일 그러할지라도 내가 조금 자랑할 수 있도록 어리석은 자로 받으라. 내가 말하는 것은 주를 따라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어리석은 자와 같이 기탄 없이 자랑하노라.
이처럼 바울은 자랑이 어리석은 일인지 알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용납해 줄 것을 말하며 자랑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자랑하는 것이 무익한 일, 곧 자신에게 아무 유익이 없지만 부득불, 어쩔 수 없이 자랑한다고 말합니다. 1절입니다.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왜 바울은 자기 자랑은 어리석고 자신에게 아무 유익이 없음에도 이처럼 자기를 자랑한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거짓 사도들 때문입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떠나자 거짓 사도들이 고린도 교회에 들어와 활개를 치고 있었습니다. 거짓된 가르침을 전파하며 바울과 바울의 사역을 폄하하였고 스스로를 뽐내고 자랑하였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바울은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 나 한 사람의 명예가 실추되는 것은 괜찮다. 하지만 그로 인해 내가 전한 복음까지도, 진짜 복음까지도 무시되는 것은 참을 수 없다. 바울은 자신이 무시됨으로 자신이 전한 복음까지도 무시되는 것을 크게 염려하였고 그로 인해 불가피하게 자신을 자랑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자랑하고 있는 그 자랑의 진짜 의도는 자기가 드러내고 자기가 칭송받기 위함이 아니라 복음이 선명하게 다시 드러나고 그리스도가 온전히 증거되는 데 있었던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선 바울이 무엇을 자랑하고 있습니까? 자신이 경험한 놀라운 환상과 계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은 자신이 경험한 일임에도 내가 이러한 일을 경험했다라고 말하지 않고, 드러내놓고 말하지 않고 자신이 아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는데 그가 이러한 일을 경험했다라고 돌려서 말합니다. 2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간 자라. 바울은 14년 전 셋째 하늘에 이끌려가는 놀라운 경험을 했습니다. 바울이 이끌려간 셋째 하늘에 대해서 많은 해석들이 있지만 그것은 하나님이 계신 최고의 하늘을 가리킵니다. 밧모섬에 갇힌 사도 요한도 환상 가운데 하늘 보좌에 계신 하나님을 경험했죠. 마찬가지로 바울 또한 자신의 영혼이 몸을 입고 갔는지 아니면 몸을 빠져 나와 영혼만 갔는지 알 수 없지만, 어떻게 갔는지 알 수 없지만 하나님만 아시지만 어쨌든 그곳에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다고 말합니다. 천국을 눈으로 보고 천국에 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었던 것입니다.
오늘날에 천국을 보았다, 하나님의 계시를 직접 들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런 이야기들이 버젓이 책으로 나와서 많은 사람들이 읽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다른 교회를 섬길 때 어떤 사람으로부터 꽤 두터운 책이 한 권 배달되었습니다. 어떤 책인지 그 내용을 잠시 들춰보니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계시를 들었고 그 계시의 내용을 전하기 위해 이 책을 기록하여 보낸다고 말하며 이날은 이런 계시를 들었고 저날은 저런 계시를 들었다고 상당한 분량의 두께의 책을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지금도 가끔씩 어떻게 제 메일 주소를 알았는지 이런 부류의 사람들이 종종 계시를 들었다고 메일이 날라오곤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절대 우리는 이러한 자들의 말에 혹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사실 이러한 자들의 말은 호기심으로도 읽을 가치가 없습니다. 시간 낭비죠. 오늘날에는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시고 직접 계시를 주시지 않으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구약 39권, 신약 27권, 총 66권으로 성경이 완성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말하면 계시가 종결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계시가 종결되기 이전에는 하나님께서 환상과 꿈과 다양한 방법으로 계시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나 신구약 66권으로 성경이 딱 종결된 뒤로 그런 방법으로 역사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여전히 말씀하시지만 무엇을 통해서 말씀하십니까? 신구약 66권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내가 놀라운 환상을 보았다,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계시를 들었다라는 사람들의 말은 다 거짓인 것입니다. 다 사기죠. 그러나 계시가 완성되기 전 사람인 바울은 달랐습니다. 예수를 믿기 전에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고 또한 그 후로도 천국을 경험하고 계시를 듣는 놀라운 일을 경험했습니다. 이런 경험은 아무나 할 수 없는 경험이기에 아주 특별한 경험이었기에 바울은 그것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자신이 했다라고 내가 했다, 내가 이런 경험을 했다라고 말하지 않고 내가 잘 아는 어떤 사람이 했다라고 돌려서 말하죠. 그리고 이 일이 진실이지만, 사실이지만 이 자랑 때문에 자신의 사람들이 추종할까봐 더 이상 말하지 않고 더 이상 계속해서 진도를 나가지 않고 여기까지만 하겠다라고 그칩니다. 바울은 자신이 놀라운 경험을 했지만 자칫 자신이 대단한 사람으로 추켜 세움 받을까봐 더 진도를 나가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특별한 경험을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특별한 영적 경험들은 한 번쯤은 있을 줄 압니다. 그러나 이것 또한 어떻게 해야 한다? 쉽게 누설하기보다 그것을 말하는 데 있어 신중해야 할 것입니다. 특별한 경험 아니면 하나님과 나와 아는 둘만의 비밀로 간직해야 합니다. 이런 비밀은 하나쯤은 있어야겠죠. 다 말하고 다니면 무슨 재미로 신앙생활 하겠습니까? 말하기는 이상한 말을 하는 자의 말에 현혹도 되지 마시고 이상한 말로 다른 사람을 현혹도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바울은 자신이 놀라운 경험을 한 것을 자랑하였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이것을 경험한 것이 너무나 특별한 일이었으므로, 너무나 큰 일이었으므로 자칫 자만에 빠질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바울이 받은 계시가 너무 크므로 자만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 무엇을 주셨다 말합니까? 가시를 주셨다고 말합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 곧 사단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는 바울에게 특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지만 그와 더불어 그를 겸비케 하기 위해 육체의 가시를 주셨습니다. 여기서 육체의 가시란 진짜 가시가 아니라 아마도 바울을 늘 따라다녔던 육신적인 질병을 가리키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어떤 이들은 바울이 눈이 안 좋았는데 안질이다, 두통이다 라고 말하는데 정확히 어떤 육체적 고통을 경험했는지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고통, 육체적인 고통을 주심으로 바울을 겸손케 낮추신 것입니다. 바울이라고 왜 이러한 특별한 은혜를 경험하고 교만한 마음이 안 들었겠습니까? 교만이 불쑥불쑥 올라올 때 하나님께서 육체의 가시를 통해 그의 교만을 쑥 누그러뜨리신 것입니다. 바울은 육신의 가시로 인한 고통이 얼마나 컸던지 그것이 떠나도록 한 번도 아니라 세 번 주께 간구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주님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9절 상반절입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이 말은 바울의 약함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더욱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더욱 선명하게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약함을 통해 더욱 주님의 은혜가 경험케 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언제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깊이 경험합니까? 우리의 신앙을 뒤돌아보면 우리가 잘 나가고 강할 때보다 약할 때, 못 나갈 때, 강령와 같은 시절을 보내고 있을 때 주님의 은혜를 깊이 경험하죠.
그러니 우리의 약함의 때는 사실 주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은혜의 때입니다. 이스라엘이 광야를 지나갈 때 만나와 메추라기라는 은혜의 양식을 먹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제 그 은혜는 주어지지 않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광야와 같은 빈들의 때를 걸을 때, 그때가 바로 하나님의 은혜 때입니다. 바울은 이 사실을 인식하였고 그로 인해 크게 기뻐함으로 자신의 여러 약한 것들을 자랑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바울은 자신의 약함을 자랑했습니다. 그런 고통 가운데 크게 기뻐했다라고 말합니다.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려 함이라. 자신의 그 약함의 때 그리스도의 능력이 자신 가운데 계속 머문다는 것을 잘 알았던 것입니다. 자신의 그 약함 가운데 참으로 그리스도의 그 강함이 증거된다는 것을 잘 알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 부족함이 없고 모든 일이 잘 될 때는 주님이 우리 안에 머물 자리가 없습니다. 내 힘으로도 충분한데 무슨 주님이 필요합니까? 필요 없죠. 그런데 성도의 은혜는 주님이 우리를 이대로 놔두지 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때때로는 잘 나가게 하시지만 때때로 그 잘 나간 가운데 우리가 주님을 찾지 않는다면 또 때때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를 낮추시고 힘을 빼시는 시기를 주시죠. 그렇게 함으로써 주님을 찾도록 만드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신자는 잘 나가서 잘 돼도 복이고 못 나가서 못 돼도 복입니다. 아니, 바울의 표현에 따르면 못 되고 못 나가는 그때가 주님을 깊이 경험할 수 있는 좋은 때입니다. 우리는 지금 쉽지 않은 때를 보내고 있습니다.
제대로 모일 수도 없고 제대로 예배 드릴 수도 없는 상황 가운데 어쩌면 광야의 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의미에서 이때가, 광야의 길을 걷고 있는 이때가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우리 공동체가 더 깊게 주님을 경험할 수 있는 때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우리의 이 약함의 때, 어쩌면 주님의 그 강함이 드러나는 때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바라기는 정말 우리 개인이 또한 우리 공동체가 다시 나의 약함을 자랑함으로 그 약함 가운데 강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경험하는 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기도문 드리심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